안녕하세요. 부엉이마을 농부 장하선입니다. 지금 이거는 목수국인데요. 어, 라임 라이트예요. 지금 이거를 제가 한 유월 달쯤에 삽목해서 백 퍼센트 성공한 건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, 이렇게 삽목을 할 경우에 일자로 키우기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수형 만들기도 굉장히 좋아요. 라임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크고 화려하게 꽃도 피지만 또 꽃이 많이 피면 좀 나뭇가지가 견디기가 좀 힘들어 하잖아요. 저는 좀 이렇게 해서, 어, 나뭇가지를 좀 튼튼하게 만든 다음에 꽃을 필 수 있도록 저는 유도하거든요. 이렇게 목수국을 거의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었던 저의 경험담을 기록으로도 남길 겸 아니면 혹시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지금 제가, 어, 알려드리고 있어요. 아, 이 목수국을 삽목할 때 뭐 상토도 쓰지 않았고, 어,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따로 이렇게 화분을 만들지도 않았어요. 그냥 기존에 있던 거에다가 그냥 갖다 꽂아 놓고요. 어, 관리는 어떻게 했냐면, 어, 그늘진 곳에 놨어요. 그늘진 곳에 놓고 그 다음 물을, 어, 수시로 줬어요. 그러니까, 어, 지금 여기 이파리가 새순을 땄잖아요. 이 이파리가, 어, 마르지 않게, 아, 마르지 않게 뭐 하루에 뭐 한 다섯 번 정도 좀 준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 주고, 그 다음 뭐 사이에 또 주고, 점심 때 주고, 사이에 주고, 저녁 때 주고, 또 잠자기 전에 주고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수시로 줬어요. 왜냐면 요 이파리가 마르면 안 될 것 같아서. 그래서 이제 계속, 계속해서 이렇게 자주 줬어요. 얘가, 어, 그러니까 계속해서 자주 준 거는, 집중해서 준 거는 한 열흘 정도까지, 그러니까 열흘 정도까지 이 잎이 싱싱하면은 그게 성공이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열흘 정도까지는, 어, 물을 계속해서 자주 줬고요. 그 다음부터는 뭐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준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요렇게 목수국을 백 퍼센트 성공했어요. 어, 이게 삽목하는 것도요, 수종에 따라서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그늘진 곳에 놓고, 어, 좀 많이 번식시키고자 했던 애가 있었는데, 예, 요거, 요거. 인동덩쿨이거든요. 인동덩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세 개 갖다가 삽수를 세 개 갖다가 꽂았는데, 여기 하나만 지금 살아있네요. 하나만 살아있고, 뭐 이런 거 란타나 같은 건 뭐 너무 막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해놔도 잘 살고요. 그 다음에 철쭉이 좀 어렵더라고요. 철쭉. 철쭉이 어렵고, 이렇게 라벤더 같은 거 너무 쉽고, 그 다음 로즈마리 당연히 쉬워요. 근데 이제 얘가 삽목은 잘 되는데 벌레 피해를 너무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얘는 좀 이렇게 상태가 좀 안 좋고요. 이렇게 목수국 이렇게 성공한 거, 어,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, 어, 저의 경우에요. 저의 경우는 곁가지에서 나는 거, 새로 나는 음이 있잖아요. 그거 갖다가, 그걸 갖다가 했고, 또 왜 잘라낸 곳에서 밑둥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 새순 그거 잘라서 했고요. 그 다음 그늘진 곳에 놨어요. 그늘진 곳에 놓고, 어, 한 열흘 정도는 집중적으로 잎이 마르지 않도록 집중적으로 물을 줬어요. 그러니까 물 주는 거를 분사할 수 있는 걸로 줬어요. 물조리개로. 그러니까 밑에다 주는 게 아니고 잎에다가요. 잎에다가 이렇게 자꾸 자꾸 뿌려줘서 잎이 시들지 않게 그렇게 했어요. 이렇게 했더니 지금 이 목수국은 올해 하나도, 어, 손실률이 없이 다 이렇게 성공했어요. 한번 이렇게 한번 그거 해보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